여러분, 신약 성경 사복음서에는 예수님은 언제나 여행하는 분으로 나오십니다. 이쪽에서 저쪽으로 늘 이동하시는 traveler라고 하지요. 이동하시는 분이셨고요. 어느 한 곳에 머무는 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 예수님에겐 궁극적으로 목적지 한 곳이 있었습니다. 그곳은 어디였습니까? 예루살렘입니다. 갈릴리에서 시작된 예수님의 공생애는 예루살렘에서 끝마치셨던 것입니다. 오늘 보면 누가복음 13장은 바로 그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는 예수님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최종 목적지가 어딘지 미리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마가복음을 읽을 때면 맨 마지막에 가서야 아, 예루살렘에 가시려고 하는 거였구나라는 걸 알게 되는데요. 반면에 누가복음은 중간중간에 몇 차례 암시를 해줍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두 주 전에 우리가 함께 읽었던 누가복음 9장 변화산 사건에서 예수께서 별세하실 때 어디서 별세하신다고요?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 길은 여러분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습니다. 아니, 단순히 쉽지 않은 길이 아니라 그 끝에 죽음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은 으스스하고 공포스러운 전조가 오늘 본문에서도 느껴집니다. 그리고 뻔히 눈앞에 보이는 그 죽음의 길을 예수께서는 조금 더 주저함 없이 자청하여 걷고자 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본래 예루살렘은 어떤 곳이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루살렘은 어떤 도시였습니까? 첫째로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루살렘은 신앙의 발원지였습니다. 창세기 22장 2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모리아 산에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시면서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바쳐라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고고학적으로 볼 때 그 모리아 산이 어디 있었을까요? 바로 예루살렘 가장 높은 언덕을 지칭하는 곳이 바로 모리아 산이었습니다. 그곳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서 하나님을 향한 인간의 신앙이 아브라함이라고 한 인물을 통해서 최초로 발생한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그것으로부터 발원된 믿음이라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라는 것이 강이 되고 바다가 되어서 오늘날 함께 지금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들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곧 다시 말씀드리면 예루살렘은 신앙의 발원지였습니다. 둘째로 여러분, 예루살렘은 언약의 발원지이기도 합니다.
다윗 왕은요, 이스라엘의 새로운 수도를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천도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를 옮긴 뒤에 그는 거의 20여 년 동안 방치되어 있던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옵니다. 이로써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신 곳이 되었고요. 이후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언약을 맺어주시는데 바로 이런 언약입니다. 내가 네 몸에서 날 자식을 네 뒤에 세워 그 나라를 견고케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다윗의 언약에 합당한 그의 후손, 그리하여 우리의 구세주가 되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또한 역대하 3장 13절을 보시면 바로 그곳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솔로몬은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건축합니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들어왔고요. 하나님은 다윗과 언약을 맺어주셨고요. 그리고 바로 그 자리에 성전이 세워짐으로 예루살렘은 가히 언약의 메카가 된 것입니다. 그 언약이 바람에 실려 천지사방에 씨앗을 뿌림으로 오늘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언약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루살렘은 신앙의 발원지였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은 언약의 발원지였습니다. 이처럼 예루살렘은 신앙의 발원지요 언약의 발원지였는데 예루살렘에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여러분? 예루살렘이 어떻게 변했기에 예수께서는 신앙과 언약이 발원된 그 영광스럽고도 거룩한 하나님의 도성에 죽음을 예감하며 걷고 계신 걸까요? 오늘 본문은 몇몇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어떤 소식을 전해주는 걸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31절에서 예수께 나와 말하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언뜻 들으면 참 고마운 말처럼 들립니다. 웬일인지 우리가 아는 바리새인답지 않게 예수님의 안위를 걱정해주는 말처럼 들리는데요. 그들이 정말 예수님을 걱정해서 하는 말인지 아니면 미리 겁을 잔뜩 줘서 예수님의 뜻을 사전에 꺾어버리려고 하는 건지 이 말씀만 두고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여러분, 바리새인과 헤롯 왕, 곧 헤롯 안티파스죠. 이 바리새인과 헤롯 왕, 이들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이들의 관계는요, 서로 상극 관계입니다. 서로 얼굴 볼 일 없다, 이런 관계였다는 뜻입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혈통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누구의 자손입니까? 야곱의 자손입니다. 정통 유대인입니다. 반면에 헤롯 왕가는 제가 일전에 몇 번 설교 때 말씀드렸지만 헤롯 왕은요, 유대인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에돔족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공교롭게도 야곱에게 장자권을 빼앗긴 형 에서의 자손들이 바로 이 헤롯 왕가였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 둘 사이가 야곱과 에서처럼 좋을 리 만무했던 것입니다. 또한 이런 혈통적인 이유 못지않게 현실적으로도 아주 중요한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바리새인들은 자기들 스스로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는 경건한 사람들이다. 우리는 구별된 사람들이다. 이렇게 스스로 여기면서 자기 의에 빠져 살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세상과 전혀 타협이란 걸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무척이나 완고한 입장이었습니다. 그런 바리새인들의 눈에 헤롯은 그저 로마 황제의 꼭두각시 노릇이나 하는 존재로 보였던 것입니다. 이런 두 가지 이유로 피차 눈에 가시처럼 여기며 상종치 못할 사람으로 여겼던 그 관계가 바로 바리새인과 헤롯이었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3장 6절에 보면 예수께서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었을 때 물과 기름처럼 전혀 섞일 것 같지 않은 두 부류의 사람들이 서로 결탁하면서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이렇게 논의한 적이 있습니다. 그들이 공교롭게도 바리새인과 헤롯 땅 사람들, 곧 헤롯을 추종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뒤에서는 서로 수군대고 미워합니다. 험담을 늘어놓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죽이자 하는 목적 앞에서는 마치 찰떡궁합처럼 연합하는 기적을 보여준 사람들, 바리새인과 헤롯 땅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늘 본문의 예수님 반응이 여러분 차갑다 못해 싸늘하게 느껴집니다. 저만 그런 건 아니겠지요? 예수께서는 바리새인들의 권고를 듣고 그들의 말에 고마워하시거나 아니면 칭찬하시지 않으셨고요. 오히려 거친 표현으로 쌀쌀맞게 대답하십니다. 아마도 이미 그 바리새인들의 속마음을 읽어내신 것 같습니다. 간파하신 것 같습니다. 32절을 여러분 찾아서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온라인으로 예배하시는 분들도 함께 찾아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아멘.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는 헤롯을 일컬어 뭐라고 하셨지요? 여우라고 하셨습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여러분 헤롯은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당시 유대사회에서 헤롯은 어떤 사회적인 위치를 갖고 있었습니까? 몇 해 전에 돌아가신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말씀하시기를 헤롯 가문은 예수님 시대에 일을 성취시키는 표준이 되는 인물이었다, 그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일을 성취시키는, 일을 해내는 표준이 되는 그런 인물이었다, 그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말하자면 헤롯은 예수님 시대의 세속적인 성공 신화를 쓴 대표적인 인물이었다 하는 말입니다. 그런 인물의 아이콘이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 성공하고 싶다면 누구처럼 해라? 헤롯처럼 해라, 이런 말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헤롯 가문은 여러분, 성공을 위해서라면 물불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에돔족 출신이면서 유대인의 왕을 할 정도였으니 말 다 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어딜 가도 헤롯 가문이 이뤄놓은 업적들 투성이었습니다. 어딜 가도 헤롯의 업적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어떤 게 있었을까요? 거대한 신도시를 건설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화려한 경기장과 궁전을 지어 놓았고요. 커다란 광장을 조성하여서 또한 도로를 재정비한 그런 위대한 업적을 만들어낸 사람이 바로 헤롯 왕가였던 것입니다. 그러니 누가 감히 헤롯 가문을 무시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에게 위대한 선지자로 추앙받던 세례자 요한조차도 흥청망청 유흥을 즐기던 자리에서 참수형에 처하라 명령한 인물이 헤롯이었으니, 설사 뒤에서는 그를 욕할지 모르지만 유대인 중에 헤롯을 두려워하지 않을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는 세상의 힘과 성공과 권력을 상징하는 인물로 손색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슬프게도 여러분, 헤롯의 권력은 세상에만 한정된 게 아니었습니다. 앞서 헤롯의 업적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사실 헤롯 가문의 가장 큰 업적은 무엇입니까? 곧 헤롯 안티파스의 아버지였던 예수님 태어날 때 아이들을 죽여라 명령했던 그 헤롯 대왕이 건설한 위대한 건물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그것이 헤롯 가문의 가장 커다란 업적이기도 했습니다. 80년 동안 건설된 예루살렘 성전은 당대 로마의 황궁보다도 화려하다 이런 평을 받을 정도로 실로 웅장한 당시 세계 제1의 건물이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섬겨야 할 제사장들이, 곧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이 이제는 헤롯의 눈치를 보고 헤롯의 말을 듣습니다. 그리고 헤롯의 편에 서게 됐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말보다 헤롯의 말이 이제 그 위에 올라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제 땅바닥에 떨어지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의 실소유주는 사실상 하나님이 아니라 헤롯이 돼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께서는 바로 그런 헤롯을, 사람들이 칭찬에 맞지 않는, 두려워해 마지 않는 그 헤롯을 뭐라고 부르지요? 어떤 단어를 씁니까? 여우, 알로펙스라는 단어를 쓰며 헤롯을 지칭합니다. 어떤 뜻에서 헤롯을 여우라고 불렀을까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여우는 어떤 이미지를 갖고 있지요? 아마도 여러분 다들 속으로 생각하실 것입니다. 교활한 사람, 이런 사람. 그래서 여우를 아마 헤롯을 아마도 여우라고 부르지 않았을까 생각하시리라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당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여우는요, 크게 세 가지 의미를 갖고 있었습니다. 첫째로 말씀드린 것처럼 유대교의 탈무드에 보면 여우는 아주 교활하면서도 그러면서도 어리석은 인물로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포도원의 여우 이야기라는 게 있는데요. 여러분, 시간상 내용을 소개해 드릴 수는 없지만 이 이야기 속에서 여우는 잔꾀를 부리다가 별반 소득 없이 허탕치는 그런 인물로, 교활한 인물로 나옵니다. 이처럼 여우는 교활하면서도 어리석은 인물이었습니다. 둘째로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 여우는요, 파괴를 일삼는 인물로 비유됩니다. 아가서 2장 15절은 이렇게 대놓고 말합니다. 포도원을 허무는 작은 여우를 잡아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우를 포도원을 망가뜨리는 존재로 구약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에스겔서 13장 4절에서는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것은요, 백성들의 삶이 망가지고 피폐해져 가도 오직 일신의 영달만을 추구하던 당대 거짓 선지자들을 일컫는 말이었습니다. 그들을 일컬어 그들은 마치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구나, 이렇게 에스겔은 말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여우는 파괴하고 그리고 파괴를 방관하고 즐기는 존재로 구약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로 여우는 존재감이 없는 존재를 뜻하기도 했습니다. 존재감이 없는 존재. 느헤미야 4장 3절을 보시면 느헤미야가 성전을 복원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성전을 복원하려고 애쓰고 있는데 암몬 사람 도비야가 찾아와서 이런 얘기를 하지요. 여러분, 이것 좀 보십시오. 아이고, 저 느헤미야 이렇게 지었다가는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질 판입니다. 이렇게 조롱하면서 느헤미야를 비아냥거린 적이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짓고 있는 성벽은 여우같이 작은 동물이 올라타도 무너질 지경이다 하면서 과장하며 조롱했던 것입니다. 또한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직접 여우에 대해서 말씀하신 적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어떤 말씀이 있던가요? 누가복음 9장 58절에서 예수께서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이 유명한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예수님 말씀하신 이 말씀에서 여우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여러분, 이 말씀에서 여우도 굴이 있고 라고 할 때 이 말씀에서 여우가 교활하다 이런 뜻으로 말씀하셨을까요? 그런 것 같진 않습니다. 그러면 파괴하는 사람을 뜻할까요? 파괴하는 여우도 굴이 있다 이런 의미로 말씀하셨을까요? 그런 것 같지도 않습니다. 이 말씀에서, 예수님 말씀에서 여우는 한낱 미물에 불과한 짐승을 뜻하는 말로 말씀하셨겠지요. 그처럼 미물에 불과한 여우조차도 집이 있는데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구나 이렇게 한탄하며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누가복음 13장 오늘 본문에서 예수께서 이 세 가지 의미 중에 어떤 의미로 헤롯을 여우라고 불렀을까요? 교활한 사람, 파괴를 즐기는 사람, 아니면 존재감 없는 사람, 어떤 의미로 헤롯을 여우라 불렀겠습니까? 세 개 다 맞을 수도 있습니다. 헤롯 안티파스는 그야말로 교활한 사람이기도 했고요. 분명 그는 백성들의 삶을 파괴하는 인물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예수께서는 이런 의미보다 세 번째 의미, 곧 존재감 없는 인물로 헤롯을 깎아내리고 평가절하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사람들이 너를 위대하다 하고 사람들이 입만 열면 네 이야기를 하고 사람들은 너를 두려워할지 모르지만 헤롯 너는 거두절미 여우다 하신 것입니다. 그래봤자 너는 여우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심지어 그 이름조차 부르는 걸 하찮게 여기셨는지 그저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리고 이어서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질 것이다. 미션 컴플리트 할 것이다. 모든 걸 다 끝마칠 것이다. 여우 네가 어떠하더라도 나는 내 일을 할 것이다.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오늘과 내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겠다. 이렇게 주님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께서는요, 세속에서는 물론이고 예루살렘 성전까지도 잠식한 나머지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는 헤롯에 전혀 개의치 않으십니다. 헤롯, 너는 여우일 뿐이고 나는 지금까지 내가 해왔던 일들을 계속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시쳇말로 헤롯 따위는 어디 개가 짖나 보다, 아니 어디서 여우가 짖나 보다 여기겠다는 것입니다. 여우 짖는 소리에 멈출 내가 아니다. 이것을 분명히 오늘 말씀에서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오늘과 내일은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며, 이 일이 무엇입니까? 예수님 사역의 가장 핵심적인 사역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위해서 보여주신 가장 위대한 사역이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는 일이었습니다. 누가복음 9장 1절에서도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 그들에게 능력을 주셨던 것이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는 능력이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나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하다가 제3일에 이르러 십자가와 부활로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은 모든 사명을 완수할 것이다. 이렇게 주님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께서는 34절에서 예루살렘을 향해 부르짖고 계십니다. 우리 이 말씀도 다 같이 찾아서 한 목소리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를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우리가 예수께서 마귀의 시험받은 사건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때 마귀가 심지어 성경 말씀까지도 인용하면서 예수님을 희롱하면서 물었던 세 번째 질문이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을 데리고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 올라갔습니다. 그렇죠? 기억나시죠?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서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려 보라, 이렇게 예수님을 시험하셨습니다. 마귀는 예루살렘 성전을 자유자재로 넘나들었다는 얘기입니다. 하기사 예루살렘은 더 이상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간이 아니며 그저 헤롯이 지은 웅장한 건물에 불과했으니 마귀가 제 집 드나들듯 하는 것도 전혀 이상할 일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어떤 학자는 말하기를 이미 예루살렘은 그 성전과 함께 사탄의 수도가 되어버렸다, 이렇게 꼬집어 말하기도 했습니다. 참으로 아픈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발원지였던 예루살렘, 언약의 발원지였던 예루살렘이 이제는 마귀의 수도가 되어버린 그 예루살렘이 된 것입니다.
그 예루살렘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이렇게 두 번 외치십니다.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들을 무참하게 돌로 쳐 죽였고 세례자 요한의 목을 잘라 죽였으며 하나님의 뜻이 아닌 세상의 뜻에 자신의 영혼을 팔아버린 이스라엘 온 백성들을 향한 예수님의 울부짖음이었습니다. 날카로운 이빨로 공격하는 독사로부터 암탉이 새끼들을 그 날개 아래 품어 보호하는 것처럼 예수께서는 끊임없이 주의하라, 깨어 준비하라, 회개하라, 화해하라, 열매를 맺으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말씀하셨지만 돌아오는 건 무지요, 돌아온 건 딱딱한 심장이었으며 돌아온 건 예수를 죽이려는 공모자들의 뿐이었던 도시가 바로 예루살렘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두 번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각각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에 두 번씩 사람 부르는 이야기들이 종종 나옵니다. 사무엘하 19장 4절에 보면 이미 죽어버린 아들로 인해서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이렇게 절망하는 다윗의 통곡이 나옵니다. 또한 신약성경 사도행전 9장 4절을 보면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려고 다메섹으로 올라가는 사울에게 주님은 이렇게 그를 부르셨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는 이미 죽어버린 아들을 향한 다윗의 울부짖음이었습니다. 안타깝지만 그것은 아무리 울어도 되돌릴 수 없는 통곡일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사울아 사울아 이렇게 부르신 것은 훗날 사울이 바울이 되고 그리스도의 사도로 변화된 사건이 됩니다. 그리하여 사도가 된 바울은 사도행전 20장 24절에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께서 하신 말씀과 너무나도 놀랍게도 너무나도 흡사한 고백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의 고백은 이렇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렇게 바울은 고백했던 것입니다. 사울은 그를 두 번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사명자 바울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통곡하신 주님은 지금 우리들의 이름도 부르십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의 이름과 부모의 이름도 부르십니다. 여러분들의 이웃과 친구들의 이름도 부르십니다. 여러분들이 속한 선교회와 여러분들이 속한 속회의 이름도 부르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의 이름도 부르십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 교회를 향해 두 번 부르시며 통곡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향한 주님의 부르심이 아들의 죽음 앞에 헛되이 통곡하는 다윗의 통곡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의 이름을 간절히 두 번 부르실 때 사울이 바울이 된 것처럼 그 부르심 앞에 변화된 사명자로 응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사순절은 그러한 주님의 부르심에 귀를 여는 시간입니다. 사순절은 말을 닫고 귀를 열어 듣는 시간입니다. 사순절은 잠들지 말아야 하는 기간입니다. 사순절은 잠들었다가도 깨어나고, 아니 죽었다가도 깨어나야 하는 기간입니다. 사순절은 깨어서 기도하며 말씀과 씨름하는 기간입니다. 그리고 사순절은 오늘 찬양대가 노래한 것처럼 하늘과 땅 사이에 세워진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의 가시 면류관을 우리의 가슴에 품는 그런 기간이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사순절의 여정 속에서 여러분들의 이름을 두 번 부르시는 그 주님을 새롭게 만남으로 겸손한 회개와 삶의 작은 변화로 주께 응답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우리들의 이름을 두 번 부르십니다. 이것이 다윗의 통곡이 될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울을 부르셨던 그 위대한 역사가 될지, 이제 이 사순절을 보내는 기간 동안 우리 각자에게 달려 있으리라 믿습니다. 주여, 우리로 하여금 결단하는 믿음으로 주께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입을 닫고 귀를 열어 주님의 음성에 순복하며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